맘마. 음. 아이, 잘 먹네. 물 먹을 거예요? 어이구, 물도 잘 먹어요.
칠공공님.
소담아, 우리 놀러 가는 거예요.
잘 보이고 싶어서 열심히 했어요.
아이, 좋아.
해야지, 해야지. 그렇게 안 먹다가 남친 녀석 잘 해서일까요?
아이, 답답해.
빌려 쓴다 하고 들어갔다가
아이고, 아이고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음, 박하향 난다. 음, 엄마. <laughs> 안녕. 까꿍. 우산이 신기해. 응? 우산이 신기해요. 아, 이뻐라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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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음. 오, 신라면, 컵라면 있다. 오, 커피 머신. 와. 음. 어, 이거 꽤 크네? 큰데?
오, 미끄럼틀도 있어. 응. 좋네. 와. 응. 어. 아이 참 재미있구나. 날 따라 해봐요 요렇게. 날 따라 해봐요 요렇게. 날 따라 해봐요 요렇게. 아이 참 재미있구나. 아이고 좋아. 소담아. <laughs> 응. 엄마야 닦아줄게요. 음, 닦아줄게. 빨간 자동차가 삐뽀 삐뽀. 이거 삐뽀 삐뽀야. 삐뽀 삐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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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올라가요. 엉덩이로.
슈.
우. 맘마 먹자. 아이고 잘 먹어요 우리 애기. 우리. 맘마. 맛있어? 맘마.
아, 벗는다, 벗는다, 벗는다.
소담아. <gasps> 오리다, 오리! 물놀이 할 거예요. <laughs> 귀여워. 소담아, 물놀이 하러 가자. 어푸어푸 하러 갈까, 소담이? 어푸어푸. 어푸어푸. 소담이 어푸어푸 하러 갈까요? 에이, 빨리 꺼내줘. 어.
<laughs> 이거 너무 귀엽다. 저 누구야? 우와.
어, 어, 싫어?
무서웠어?
안에 누가 한 명 들어가야 되나?
엄마?
소담아!
우와. 어, 무서워, 무서워.
무서워요. 와, 알딸때. 아이고, 재밌어. 소담아, 이거 봐. 이거 뭐지? 우와. 더 위에다 써야 되겠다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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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난다. 우와. 그다음에 뭐 입을 거예요? 아이고, 다 꺼낼 거예요? 하나만, 하나만 고르세요. 음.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
축하합니다. 소담아 이거 봐. <laughs> 응가하나 보다. 안녕. <laughs> 안녕. 우와, 여기 동물 있어. 동물이 있어.
저 알파카.
어디?
저기.
아, 저 까만색? 어, 그러네. 귀여워. 소담이 <laughs> 잡을 거야.